여름엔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만큼 향수 하나쯤은 필수죠. 그런데 땀 때문인지 향은 금방 날아가고 심지어 불쾌한 냄새로 변할 때도 있지 않으신가요? 혹시 향수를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뿌리고 계신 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름철 향수 이렇게 뿌려야 진짜 오래갑니다. 여름에 향이 빨리 날아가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핵심은 바로 땀과 체온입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체온도 높아지고 땀도 많아지면서 향이 더 빨리 퍼지지만 그만큼 빨리 사라지기도 해요.
아침에 향수를 뿌리고 출근했는데 점심쯤 되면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비싼 향수 자주 뿌리기도 뭐하고요.
이럴 때는 향수를 뿌리기 전 준비 과정이 핵심입니다. 샤워 후 바디로션을 먼저 바른 후 향수를 뿌려주세요. 바디로션은 무향 또는 같은 라인의 제품으로 향수와 섞이지 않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피부에 수분막이 생기면서 향이 날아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리고 향수를 뿌릴 땐 피부에서 너무 멀리 뿌리지 말고 가까이에서 짧게 뿌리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하면 알코올만 날아가고 향은 오래 남아요.
향수는 뿌리는 위치에 따라 지속력과 퍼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뿌리는 위치도 전략적으로 선택해주세요.
향수는 주로 움직임이 적고 노출이 덜 되는 곳에 뿌려야 향을 더 오래 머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목덜미나 손목은 안 되는 거예요? 전 맨날 거기다 뿌리는데요.
손목이나 목덜미는 땀이 많이 나고 잦은 세척으로 향이 금방 사라질 수 있어요. 특히 겨드랑이처럼 체온이 급변하는 부위도 향이 쉽게 변질될 수 있으므로 삼가는 것이 좋고요. 대신 팔 안쪽, 허리, 배꼽 주변 혹은 귀 뒤쪽처럼 땀이 적고 체온이 안정적인 부위가 좋습니다. 그리고 흰 옷 위에 향수를 직접 뿌리는 건 피하세요. 자칫하면 옷에 얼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옷 안쪽에 한번 가볍게 분사하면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오래 지속되기도 하죠.
여름엔 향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뿌리는 건 오히려 독이 됩니다.
향수는 한 곳에 너무 많이 뿌리기보다는 적은 양을 여러 군데 분산해서 뿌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흔히 손목 등에 향수를 뿌리고 비벼주는 모습을 많이 보는데 과연 옳은 사용법인가요?
이건 향의 top note를 깨뜨리는 대표적인 나쁜 습관이에요. 향수는 그냥 살짝 뿌리고 자연스럽게 날아가게 두는 게 정석이에요. 특히 여름엔 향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은은하게라는 감각을 기억해 두세요. 향수는 많이가 아니라 센스입니다.
향수는 고온에 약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따라서 여름철 향수 보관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마지막 팁은 향수 보관입니다.
햇볕 드는 창틀이나 욕실에 향수를 두고 계셨다면 지금 바로 위치를 바꾸세요. 향수는 빛과 열, 습도에 약해 여름엔 특히 향이 쉽게 변질될 수 있어요.
그럼 향수를 어디에 보관해야 하나요? 전용 냉장고를 살 수도 없고 와인같이 일정 온도를 맞춰줘야 하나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향수를 오래도록 잘 쓰고 싶다면 서늘하고 그늘진 서랍 속 혹은 냉장고 야채칸에 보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차가운 냉장실은 향에 충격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향수는 단순히 좋은 냄새가 아니라 나만의 분위기이자 센스 있는 매너입니다. 올 여름 여러분도 똑똑하고 향기롭게. 다음 편에선 나에게 꼭 맞는 여름 향수 고르는 법 이어갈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